프랑스 풋파리지앵은 지난 겨울 파리 생제르맹은 마르코 아센시오를 방출하고 이강인까지 내보내려고 한다. 피에스지는 신입생들에게 시간을 많이 주지 않는다. 오랫동안 자신을 표현하고 빛을 발할 때까지 기다리는 경우는 적다. 아센시오를 겨울에 내보내는 사례가 그랬다. 이강인에 실망한 피에스지는 마찬가지로 내보내려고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유한 이강인을 활용하려고 했지만 피에스지 수준이 아니다. 이로 인해 피에스지는 이강인을 팔려고 한다. 레알 마요르카에서 이강인을 영입할 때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사십팔억 원을 투입했다. 피에스지는 이강인 이적료로 삼천만 유로 약 사백칠십오억 원을 원한다. 이강인의 기술력, 마케팅 가치를 생각하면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프랑스 푸실은 이강인은 피에스지에서 마지막 몇 주를 보내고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떠날 것이다. 피에스지는 이강인을 보내기로 했다. 이강인은 럭셔리 조커로서 활약을 이어갔는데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기뻐했다. 이강인은 점점 경기에 뛰지 못했다. 경쟁자들의 밀려 대가를 치렀다. 이강인은 이적 시장에 떠날 것이다. 피에스지 결정권자들이 확인했다고 이강인 방출설에 힘을 실었습니다. 이어 피에스지는 이강인과 결별을 원한다. 이강인은 떠날 선수다. 이강인이 쉽게 짐을 쌀지는 알 수 없다. 이강인은 피에스지와 이천이십팔 년 유월까지 계약이 되어 있다. 피에스지 선수들 연봉을 생각하면 적절한 돈을 받고 있기에 고민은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프랑스 르텐스포르트는 피에스지는 이적 시장 동안 몇 가지 포지션에 변화를 주려고 한다. 새로운 선수를 최소 다섯 명은 영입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근거로 프랑스 르 파리지앵의 도미닉 세베라크 기자의 주장을 전했는데요. 세베라크 기자는 피에스지는 새로운 골키퍼, 아슈라프 하키미 백업, 또 다른 미드필더와 스트라이커, 그리고 이강인을 대체할 선수를 영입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스페인 렐레보의 마테오 모레토 기자는 이강인, 하비게라, 이냐키 페냐를 관리하는 스페인 에이전트 하비에르 가리도는 이번 주 영국에서 많은 경기를 관전했다. 맨유, 아스톤 빌라, 에버턴을 포함해 몇몇 구단과 만났다고 하면서 이강인 이적설에 불을 지폈습니다. 여기에 맨유와 연결되는 부분은 놀라움을 주는데요. 지난 겨울에도 맨유 이적설이 나왔습니다. 이탈리아 투토 메르카토는 이강인은 올겨울 유럽 축구 시장을 뜨겁게 달굴 수 있는 선수 중 한 명이다. 프리미어리그 두 구단이 그를 여러 차례 관찰한 바 있다. 뉴캐슬과 맨유에서 이강인에 대해 문의했다. 앞으로 며칠 동안 영입을 시도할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했고 맨유가 다가올 여름에 중원 개혁을 시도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알려지자 이강인 필요성이 주목됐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최다 우승 클럽인 맨유는 디 애슬레틱에 따르면 맨유는 시즌 티비 중계권 수입으로만 이억 이천이백만 파운드, 약 삼천칠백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이는 일부 프리미어리그 클럽의 연간 전체 수입과 맞먹는 규모입니다. 아디다스와의 스폰서십 계약도 이천삼십오 년까지 연간 구천만 파운드 약 천오백억 원을 지급하는 장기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다만 강등 시 금액을 오십 퍼센트 삭감하는 조항이 포함돼 있습니다. 아디다스는 한 시즌 사전 통보 후 계약을 파기할 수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맨유의 연봉 총액은 삼억 육천오백만 파운드 약 육천백억 원입니다. 이는 하루 백만 파운드 약 십칠억 원을 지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프리미어리그 구단이 강등 시 오십 퍼센트 임금 삭감 조항을 두고 있지만 맨유는 이런 조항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미친 듯이 돈을 뿌려대는 클럽입니다. 최근 곤두박질 치는 성적 등 어려움으로 인해 직원 구조조정 등을 시행하고 있으나 그래도 이강인이 입단 시 현재 받는 연봉의 이 배는 받을 것으로 예상하는 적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이강인의 소속팀 파리 생제르맹의 소유주 카타르 국영투자청 큐에스아이가 스페인 라리가 이 부 리그의 말라가 씨에프 인수를 추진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만약 큐에스아이가 말라가 인수에 성공할 경우 피에스지 선수들이 말라가로 임대될 가능성이 적지 않습니다. 소유주가 같은 구단 간 선수 임대가 생각보다 흔한 일이기 때문인데요. 최근 소속팀 내 주전 경쟁에서 밀려났다는 평가를 듣고 있는 이강인이 출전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말라가로 임대를 떠날 가능성 역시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프랑스 유력 매체 레퀴프는 피에스지의 대주주인 큐에스아이가 스페인 이 부 리그에 속한 말라가를 인수할 수 있다며 양측은 약 일억 유로, 약 천오백팔십이억 원으로 추정되는 계약 조건을 두고 막바지 협상을 진행하고 있으며 관계자들은 결론이 빨리 나오길 기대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큐에스아이는 최근 몇 년 동안 종목을 가리지 않고 스포츠 구단 지분 인수와 관련해 적극적인 행보를 보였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미국 프로농구의 워싱턴 위저즈의 지분을 인수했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우디 에프일 팀의 지분을 인수하는 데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레퀴프는 말라가는 현재 스페인 호텔 및 부동산 회사인 블루베이와 카타르의 사업가 압둘라 알타니가 소유하고 있으나 법정 관리에 놓인 상태라면서 큐에스아이는 말라가를 인수해 축구 외에도 스포츠 전반에서의 활동을 확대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매체는 그러면서 큐에스아이가 말라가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며 말라가가 이천삼십 국제축구연맹 피파 월드컵이 개최되는 도시 중 하나가 될 예정이며 큐에스아이가 말라가 인수를 통해 스페인에서 여섯 번째로 규모가 큰 도시인 말라가 시장을 공략할 기회를 갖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레퀴프에 따르면 큐에스아이의 대변인은 큐에스아이는 현재 유럽과 아메리카 지역에서 다양한 투자 기회를 검토하고 있다며 큐에스아이가 스포츠 구단 지분 인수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레퀴프는 큐에스아이가 말라가 인수에 성공할 경우 이것이 피에스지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언론은 만약 말라가가 일부 리그로 승격해 챔피언스리그에서 뛰게 된다면 같은 소유주가 관리하는 구단이 동일한 유럽 대항전에 출전하는 걸 금지하는 유럽 축구연맹의 규정을 준수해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현재 피에스지와 브라가의 경우처럼 피에스지는 말라가와도 연결고리를 구축할 수 있다면서 최근 몇 시즌 동안 피에스지에서 자리 잡지 못한 선수들 중 일부가 포르투갈로 이적한 사례가 있었다. 큐에스아이가 소유한 클럽끼리는 확고한 연결고리를 유지하고 있으며 말라가의 합류로 이러한 관계는 더욱 굳건해질 것이라며 긍정적인 부분을 조명했습니다. 만약 큐에스아이가 말라가를 인수한다면 레퀴프의 설명대로 피에스지와 브라가 그리고 말라가 사이의 연결고리가 구축됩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소유주 시티 풋볼 그룹을 중심으로 맨시티와 뉴욕시티, 멜버른 시티가 협력하고 있는 것이나 알비라이프치히, 알비잘츠부르크 등 음료 회사인 레드불이 소유한 구단끼리 선수 공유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피에스지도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피에스지 입장에서 상당한 메리트로 작용할 전망인데요. 피에스지는 이를 적극 활용해 팀 내에서 기회를 받지 못하는 선수들이나 경험이 필요한 유망주들을 브라가나 말라가로 보내 출전 시간을 늘리고 경험을 쌓게 한 뒤 다시 구단으로 복귀시키거나 브라가와 말라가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들을 영입해 가용 선수 풀을 넓힐 수 있을 예정입니다. 여기에 아센시오의 최근 기세는 놀라운 수준입니다. 빌라가 치른 직전 다섯 경기에서 무려 일곱 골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기회를 찾아 피에스지를 떠나 빌라 유니폼을 입은 아센시오의 선택은 현재까진 대성공입니다. 일찍이 지난 시즌 피에스지 소속으로 기록한 열여섯 경기 두 골 네 도움을 넘어섰습니다. 이에 빌라는 아센시오와의 장기 미래를 그리고 있는데요. 영국 매체 팀토크는 보도를 통해 빌라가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피에스지 소속 아센시오를 영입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다. 이미 이적 협상은 진행 중이다라고 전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빌라는 아센시오의 거취 문제를 시즌이 종료된 후 검토할 계획이었으나 눈부신 활약이 반복되자 그를 선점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아센시오는 우리에게도 제법 익숙한 선수이다. 한때나마 레알 마드리드, 스페인 대표팀의 핵심 선수로 분류됐습니다. 또한 마요르카, 피에스지를 거치며 국가대표팀 미드필더 이강인과 한솥밥을 먹은 돈독한 사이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강인은 아센시오가 지난 이십육 라운드 첼시와의 경기에서 멀티골을 터뜨리자 자신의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해당 소식을 알리며 축하 인사를 전할 만큼 돈독한 사이입니다. 믿고 따르는 우상이자 절친이라고 소개했었는데요.
아센시오의 말에 이강인 선수가 잉글랜드로 둥지를 틀까요? 여기에 정말 미쳐버린 이강인 선수인데요. 파리 생제르맹에서 맹활약 중인 이강인 선수를 객관적으로 평가한 지표가 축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에서 뛰었던 선수들 중 한 경기에서 키패스 칠 회 이상 기록한 선수는 총 네 명입니다. 모두가 알만한 월클인 선수들밖에 없습니다. 네이마르, 디마리아, 메시, 사라비아 선수인데요. 이 중 네이마르는 삼 회나 기록할 정도로 파리 생제르맹에서 키패스를 뿌리는 역할을 담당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강인 선수가 추가되었습니다. 심지어 이번 시즌만 두 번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서 키패스 일곱 개를 기록했고 올 시즌 생테티엔전에서 키패스 일곱 개를 기록하며 네이마르 선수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한 경기 키패스 칠 회 기록 선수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펩 과르디올라 감독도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지난 챔스 경기 후 그는 피에스지가 더 나았다. 가짜 구 번으로 뛴 미드필더 선수가 한 명 더 많았고 그를 압박하기 어려웠다. 나는 피에스지에 많은 공을 돌린다. 피에스지는 환상적이고 뛰어난 팀이다. 그리고 아주 좋은 수비수들도 있다. 엔리케에게 축하를 보낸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확실히 팀 내에서 자리를 잡은 이강인입니다. 프랑스 매체 르텐스포르트는 이강인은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높이 평가하는 선수로 자리매김했다라면서 이강인은 가짜 구 번 역할을 소화하며 과르디올라로부터 칭찬을 받기도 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프랑스 대표로 활약했던 샤르보니는 이강인은 중요한 선수다. 매우 중요하다. 그는 미친 활약을 해낸다. 첫 번째 시도와 수많은 움직임을 없애버린다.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을 이 자리에 기용하는 이유를 알겠다. 그런 미친 선수가 필요하다라며 칭찬했습니다.